세계 최초 홍보 이런 목적이 아니라 한번 실험을 해보는 그런 영상을 하도록 할게요. 어, 약간 텐트 같아요.
We're trying hard to let loose all the things that bother us.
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채작가입니다. 자, 지금 돌발로 저희가 바로, 아, 잠깐 죄송합니다 여러분, 건방져 보였죠? 아, 목이 좀 내려요. 목이 좀 추워서. 또 툴레에 왔습니다. 천안의 툴레, 어, 충청권 총판 아시잖아요. 여기 스트리밍도 하고 방송 많이 했잖아요. 그죠? 루프박스, 텐트도 있고 자전거도 있고, 여기 또 우리 대표님하고 사모님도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오늘 제가 사실 호기심이 생겼어요. 캠핑카도 다시 이제 방송을 시작을 했는데 여기에 사람이 들어갈 수 있어요 라고 그때 케이알님이 질문해 주셨나라는 그걸 갑자기 오늘 아침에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나가다가 잠시 들렸고, 지금부터 제가 루프박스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못 들어가면은 우리 대표님 저 대신 들어가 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laughs>
그래서 오늘 뭐 홍보 이런 목적이 아니라 한번 실험을 해보는 그런 영상을 하도록 할게요.
Trying hard to let loose all the things that bother us. And we go out and let it go. And we go out and let it flow. We're trying hard to let.
카니발 신형 완전 세차입니다. 여기에 먼저 번에 안 보였던 이거 하셨네요, 대표님.
네.
와, 이게 오, 이게 타공 그죠?
타공이에요, 타공. 구멍이 이제 송송송송송송 뚫려 있죠.
어, 저 원래 지금 이거 보려고 했는데 이게 지금 유독 잘 보여갖고요.
요즘에 이제 이게 유행이죠, 이게.
아, 예, 예.
가격 뭐 좌우 해가지고 한 사만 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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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싸요.
그러니까 나름 저기에요, 이게.
네, 보통은 여기다가 이제 그 이제 그림 같은 거, 뭐 아이언맨 <laughs> 뭐 이런 거 하고 네.
예. 어, 이게 얼마짜리죠, 대표님?
이게 이제 백오십구만 원이요.
백오십구만 원.
예.
어, 백오십구만 원이고 크기는 딱 중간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뭐 가장 큰 사이즈죠.
가장 큰 사이즈.
저희 예, 툴레 거에서 가장 큰 사이즈.
어, 아, 그렇구나. 가장 큰 사이즈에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잠깐만요. 자, 일단 얘를 열고,
안 당기셔도 되는데.
그랬나요? 누르면 됐나요? 네. 그리고
누르시고, 아, 키를 열, 열, 이렇게 돌려, 네, 열시고, 어, 미실 때 세게 미세요.
아,
오케이. 그렇죠. 세게 미세요, 세게.
오케이. 쫙 올라갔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올라가면은,
시트 밟고 올라가세요.
자, 모든 준비가 끝났고요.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도 올라가 본 적 없죠?
한 번도 없어요.
예, 그런 사람이 없죠.
그런 사람 역사가 없어요.
어, 자, 올라, 그죠? 제가 역사를 새로 쓰겠습니다.
역사를 새로 쓰는 그것도 차 위에 없어요.
예.
차 위에. 옛날에 그 밀입국한 중국인 두 명이 있었죠. 박스에서.
어, 어, 대표님, 받아주셔야 될 것 같고요.
예. 한번 닫아볼게요.
잠깐만요. 일단 포지션을 한번 보세요. 어, 대표님 진짜 되는데요, 이게?
아, 되죠.
와.
두 명에서는 좀 뻑뻑하겠죠?
그죠, 그죠?
<laughs>
어. 자, 여러분, 제가 올라왔고요. 국내 최초 루프 박스에 제가 들어와 있습니다. 대부분 그러잖아요. 뭐 관 같다 이런 말씀 하시는데 실제로 지금 들어와서 보니까 그런 느낌은 안 들고 약간 텐트 같아요. 뚜껑 한번 닫아볼게요. 대표님 부탁드릴게요. 자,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와, 여러분, 제 목소리 들리시죠? 이게 후레쉬가 있어야겠다. 손이 위로 안 올라가기 때문에 속주머니에 지금 제가 핸드폰이 있는데 어떻게 켜지질 않네요. 자, 대표님 문 한번 열어주세요. 예. 오, 잠시 후에 다시 닫아주시고요.
네.
제가 이거 주머니에서 이걸 꺼낼 수가 없을 정도로 이게 좀 좁았어요.
아.
후레쉬 다시 한번 켤게요, 여러분. 닫아주십시오. 예. 자, 다시. 와, 여러분. 자, 제가 다시 또 갇혔네요. 루프형 박스 <laughs> 두 명은 안 될 것 같고요. 지금 저 혼자는 되네요. 마이크 음성 잘 들릴지 모르겠습니다. 자, 어때요? 제, 제 폐쇄공포증은 없습니다. 하지만 폐쇄공포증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무서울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저쪽에 다리 공간은 아이고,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생각보다 공간이 넓네요. 그래서 자, 이거는 상당히 위험한 실험이긴 한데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 어, 나중에 한번 기회 되면 도전 한번 해보시는 거에 잠깐 한번 누워보는 거 어떨까라는 생각을 한번 가져봅니다. 자, 이제 대표님한테 문 열어달라고 부탁드릴게요. 대표님!
와, 어떠세요? 숨은, 숨은 쉴 수 있나요?
예. 자, 여러분, 제가 옆으로 이렇게 앉아서 어, 방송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생각보다 안락합니다. 진짜로 안락하고요. 어, 수면을 취하는 거는 뭐 권장사항은 아니어도 호기심에 한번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한번 가져봅니다. 공간이 되게 크네요.
어, 일 인용 텐트로는 딱 좋죠.
야, 일 인용 비도 떨어지면 여기는 고이게 방수?
아, 방수 다 돼요. 아, 그렇게 열어놓으면?
예, 열어놓으면 처마 역할, 그죠?
그렇죠.
조금만 더 올라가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한번 해보게 됐고요. 어,
어, 양쪽으로 올라가면 좋겠네요.
그죠, 그죠. 아, 예, 예, 예.
지금 이제 안 그래도 그 툴레에서도 텐트가 나올 예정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예, 이제 인수를
그러면 거기 내부 연구자분들께서는 저처럼 이제 누워봤다는 얘기가 되는 것 같은데요, 그죠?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 지금 스티로폴 같은 거 하나 깔고 충분히 누워서 쉴, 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때요? 볼만한가요? 어. 자, 이제 내려가서 또 새로운 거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 볼게요.
아, 이 정도로 박스가 튼튼합니다. 어우, 다리가 기시니까. 다리가 기시니까 <laughs> 발이 안 돼.
어. 그래서 아, 너무 좋은데요? 루프박스는요, 생각보단 활용도가 높다는 거를 좀 말씀으로 보여드려야 되는데, 실질적으로는 짐 싣고 그러는 거 저희 영상을 한번 보셨을 거예요. 공감대가 조금 부족하지 않을까 생각해서 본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이전에 이제 저희가 간단한 짐을 싣고 살짝 가까운 캠핑을 떠났던 건 위에 여기 링크를 한번 보시면 아마 참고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텐트가 정확한 명칭이 어떻게 됐죠?
정확하게 이제 아이캠퍼 스카이 캠프 루프탑 텐트죠. 그러니까 아이캠퍼는 예, 아이캠퍼는 이제 브랜드고, 스카이 캠프는 저 모델명이고, 루프탑 텐트는 이제 형식이죠.
아이캠퍼 스카이캠프 루프 텐트. 그렇죠. 브랜드, 브랜드. 모델명이고, 예. 아, 루프탑 텐트라고 저는 일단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예.
가격이 얼마였죠?
사백십칠만 원이고요. 텐트만 가격이니까 액세서리들이 또 추가로 가로바는 삼십사만 원부터 사십이만 원까지 이제 들어가고요.
텐트만. 아, 가로바. 아, 가로바가 없으면 절대 안 된다는 거 참고하셔야 돼요.
절대 안 돼요.
예, 가로바가 없으면 안 돼요. 여기 옆에 이제 루프도 없고 가로바도 없기 때문에 얘는 못 다뤄요.
여기 이제 벤츠는 탭이 이렇게
예, 요거 빼야 돼. 예, 요거 빼서, 어, 이거 루프도 해줘.
가로바를 달고, 예, 텐트를 이제.
예. 그 이런 거 이제 상담 받아야 되잖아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얼마 정도 기본적으로 될까요?
예, 그럼요. 이제 벤츠 비엠더블유는 이제 저렇게 픽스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사십이만 오천 원.
예. 아, 잠깐만요, 대표님. 이게 픽스 포인트?
예, 픽스 포인트.
아, 명칭을 몰라요. 음. 픽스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없으면은 추가적으로 브라켓, 그죠?
예, 없으면 이제 문틀로 잡아줘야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있으니까 얘는 사십오만 원이면 되고, 가로바를 또 하면은 포함된 건가요?
예, 예.
아니면 뺀 건가요, 그거는?
포함 사십이만 원 이제 가로바가 다 세트 설치까지.
아, 그렇군요.
예.
사십오만 원 더하기 아까 저게 사백십칠만 원까지 포함해야 바로 저런 텐트를 다룰 수가 있는 겁니다.
칠만 원이요. 예.
요런 텐트를, 그죠? 어.
자, 옆에 지금 타이어 프로 은근히 저희가 광고해주고 있으니까 고마워하셔야 됩니다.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오랜만에 제가 올라왔습니다. 어, 저만 조명이 지금 막 그런데 이게 채광이 보통 채광이 아니네요.
낮에는 오픈해 놓는 게 좋죠.
그죠, 그죠.
네.
아, 제가 사실은 저번에 방송을 담고 그때 비 왔었잖아요.
네.
그 너무 우중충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밝은 텐트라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늘 루프박스도 올라가 보고 이렇게 아이캠퍼 브랜드인 루프형 텐트에도 제가 올라와 봤네요.
네.
자, 사백십칠만 원이 생각보다 바닥 난방이 지금 들어간 건 아닌데 따뜻하네요.
예, 지금 뭐 오픈 다 전체적으로 오픈해 놓은 상태인데도 이제 뭐 이렇게 춥지 않고 뭐 동계도 다 무난하게 다닐 수
예. 예. 어, 어.
기본 매트가 깔려 있어서.
있을 정도로. 예.
이게 매트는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는 거잖아요.
예, 삼 센티미터 메모리 폼이 이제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죠? 어, 사, 여러분 삼 센티미터 메모리 폼이고요. 한겨울이잖아요. 근데 따뜻해요. 시청자분께서 저희 스트리밍 할 때 질문해 주신 게 하나 있습니다. 여기서 난방을 하려면 어떤 게 효율적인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보통은 이제 워낙 난방 계열이 많아, 많다 보니까요.
예, 예.
뭐 가스를 이용한 난방이 있고 무시동 히터 이제 경유를 이용한, 보통은 전기장판이 이제 무난하죠.
가스. 예. 음. 전기장판. 여성 입장에서 봤을 때 나는 개인적으로 이 난방기가 제일 낫다. 추천 한번 해주십시오.
텐트에 액세서리 중에 annex라는 게 있어요.
예.
네, annex는 이제 입구부터 바닥까지 룸 한 개가 더 추가가 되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넥스. 예, 예. 아, 예, 알 것 같습니다.
네네네.
예.
그래서 거기에다가 이제 밑에다가 이제 전기난로나, 네, 히터 같은 거 틀어놓고 서큘레이터 조그만 거 하나 하면 위에까지, 네.
어, 전기난로. 어, 어, 서큘레이터. 열기 막 뿜어주고 밀어주고 하는 거, 그거.
네, 위에까지 이제 열기가 전해지면서 좀 훈훈해지거든요.
아,
응.
아, 예, 예.
진짜로 뭐 한겨울에 산속 깊이 들어가시거나 이런 거 아니면, 응, 그 정도로도 이제 가족들이 모이고 하면 열기가 있어서 그 정도는, 그게 제가 제일 선호하는 타입이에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어, 뭐, 그렇죠. 어.
네. <laughs>
경험을 하고선 그 토대로 말씀을 해주신 거기 때문에 가장 여성 입장에서 낫다고 생각이 되고 저도 공감을 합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전기가 있어야겠네요. 그죠? 그거는.
그거는 이제 휴대용 히터나, 예, 그런
예. 예, 예.
뭐 그죠?
것들이
가스,
예, 예.
필요하니까.
예, 난로
가스.
예, 예.
예, 예, 예.
이런 거.
그리고 남성분 입장으로서 이제 대표님이 캠핑을 할 때 가장 효율적이고 저렴한 가격으로 도전할 수 있는 난방기는 어떤 게 좋을까요?
그러니까 전문성을 가-, 가지고 다니신 분들은 뭐 이렇게 동계나 이렇게 다니신 분들은 이제 무시동 히터가 가장 좋고, 네, 그러니까 막 자주 안 가실 거면 그 파워 뱅크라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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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동 히터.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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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지고 다니는 전기, 예, 그런 거는 뭐 한 전기 매트가 파워 뱅크 전기 매트 쓰시는 게 가장 좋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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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텐트용으로 마-, 나온 게 많아요, 시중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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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러니까 이 아이캠퍼 전용으로 또 만들어 놓은, 만들어 놓기도 했고, 음.
그러니까 전용으로 구성되어 있는 그런 아이디어 상품들이 있군요. 그죠?
예, 이제 루프탑 텐트가 워낙 많이 이제 사용을 하시다 보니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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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김 피디님이 뭐 누구랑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어.
텐트에 대해서 궁금하신 걸 김 피디님께 여쭤보고 계신가 봐요.
아.
<laughs> 당황하셨어요. <laughs>
<laughs> 자, 놔둬보겠습니다. <laughs> 어, 저희가 촬영을 많이 하다 보면은 많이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특히 칠십, 팔십 대 연령 분들도 저희 방송 많이 보신대요.
예, 그리고 보시고 그 에스모티브 보시고 저희 지나가시다가 저 우리은행을 보시고 여기 있구나 라고 해서.
예. 예. 아, 우리은행을 보시고, 우리은행과 옆에 타이어 여기는 잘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툴레. 간접, 우리의 또 피씨방도, 그죠?
그리고 또 어제 나이 한 칠십, 팔십 드신 또 어르신 분께서 오셔가지고 또
예. 아, 음.
방송 보셨다고.
여러 가지, 예.
자, 우리 저기 시청자, 우리 나이 좀 연령 있으신 우리 형님, 우리 아버님들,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앞으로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방송 보시다가 궁금한 거 있으면 이렇게 툴레 오셔갖고 직접적으로 한번 상담 받으셔도 되고, 저희 근데 카톡 이런 걸 잘 모르세요. 그죠?
네, 무조건
그래서 예.
전화.
전화하시고 오시더라고요.
예. 아, 우리 어르신들 왜 저희 연락 댓글에 없냐면요. 악성 댓글과 장난 전화 때문에 안, 안 하니까 그 해당 업체의 상품이 궁금하시면 그쪽에 사장님한테 문의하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얘기를 나누면서 앉아있으니까 이 채광이 너무너무 따뜻하네요.
지금 요것만 이제 입구만 닫아주면, 네, 낮에는 난방이 필요가 없어요.
예. 그죠, 그죠. 겨울에는 비닐 얼어있는데 지금 노릇노릇하잖아요. 지금 상태 느껴지죠? 천안에 있는 천안 총판 툴레 아이캠퍼 브랜드 사백십칠만 원짜리 루프형 텐트의 어, 토크 방송을 보고 계십니다. 잠시 광고 보고 가실게요. 요즘 어떠세요?
요즘은 이제 비시즌이라 뭐, 예, 시즌 준비하는 중이죠.
예. 아, 여러분 잘, 잘 모르시는구나.
요즘은. 네, 이제 삼월부터는.
요즘은 시즌인데, 그죠?
그러니까요.
예.
캠핑은 겨울인데.
캠핑은 겨울입니다.
<laughs>
겨울에 캠핑해야 남들 다 막 시끌벅적할 때 하시면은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이게 외부 찢어지거나 뭐 그러면은 저번에도 방송 보셔서 알겠지만 여기 링크 또 보시면 됩니다. 얘가 다 에이에스가 되잖아요. 그죠?
아, 그럼요.
예.
네.
이게 인기가 되게 많았어요. 또 방송 나가고선. 그죠?
네, 뭐 많이 관심을 가져주셔가지고, 예, 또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네요.
예. 음. 예.
<laughs>
계속 촬영하니까 궁금한 게 있으면 얼마든지 이 번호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홈쇼핑 같죠? 홈쇼핑은 아니에요. 예. 세 명에서 네 명까지 취침이 가능하다고 했는데 정말 가능하고요. 저희 네 명이서 이렇게 여유 있게 앉아도 진짜 괜찮아요.
네.
어, 모두 끝에 한번 가보실까요? 야, 이거 김 피디님이 못 올라오시는 게 좀 아까 안타깝긴 한데 진짜 괜찮아요.
여기 김피디님 자리.
그렇죠. 김 피디님, 그러니까 앉아서 여기 사실 다섯, 여섯 명이 술 먹어도 돼요.
네, 다섯 명은 뭐 좋기.
그죠, 그죠?
네.
예. 그리고 작은 히터를 틀어놓으면은 정말 훈훈한 겨울을 날 수 있다는 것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다를 저쪽으로.
그렇죠. 바다를 저쪽으로. 지금은 여기 앞에 툴레 차에 루프형 박스에 저기 밖에 김 피디님 계세요. 어, 이런 어떤 그 전경을 보여주고 있지만, 어, 생각보다 이게 안락하고 넓은 공간을 보여준다는 그런 이점이 있죠.
바다로 가면 앞이 바다가 되고 산으로 가면 앞이 나무가 되고, 그쵸?
그렇죠. 산으로 가면 산이 되고, 아, 뭐 좋은 말이네요, 진짜.
상- 상상만 해도
네.
그죠? 어, 아파트에 가면 또 아파트에서 또 캠핑을 누릴 수 있는 그런 또 전원을 또 만들 수가 있고, 그죠?
네. 그럼요. 그러니까 차 자동차가 들어갈 수 있는 곳 어디라면 캠핑장이 이제.
그렇죠. 세금이 없어요, 얘는. 여러분, 세금이 없는 거예요, 얘는.
네, 그럼요.
그죠? 참 이점이라고 제가 생각이 듭니다.
불법도 아니고요. 예, 예.
불법도 아니고 합법적이고 안전도 되고 고속주행도 버티고 효율적이라는 거죠.
네.
아, 어떻게 잘 생각해 보시고요. 여러분들 안 사셔도 되니까 정보 한번, 어, 얻으시라고 이렇게 방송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뭐 기타 그렇고요. 비 와도 걱정 없고, 그죠?
예.
어, 눈 오면 이거 이렇게 한번 털어주면 되겠다. 그죠?
그렇죠. 눈 오면은 근데 이게 대각선으로 지금 비스듬하게 돼 있어가지고요.
어, 그쵸, 피디님이.
눈 오, 비는 이제 흘러 앞으로 입구 쪽으로 흘러내리고 눈은 좀 쌓일 수 있는데 한 번씩 이제 중간중간 털어주시면 좋죠.
그죠, 그죠. 그거를 테스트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눈 오면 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눈 오면 또 이어지는, 예, 방송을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눈 오면 바로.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어, 저희 루프형 텐트 한번 쳐서 보여드렸고요. 제가 다시 툴레 매장 들어가서 다른 그 루프형 박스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내려가 볼게요. 텐트, 루프형 박스, 다양한 경험에 그런 <laughs> 세계를 여러분 보고 계신데, 자, 또 갑자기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가장 작은 사이즈예요. 대표님, 이게 얼마죠?
그 이제 육십오만 원이요.
육십오만 원.
예.
가로바가 되어 있는 뭐 그런 기준에서 육십오만 원 있으면 이거 되는 거죠.
예, 그렇죠.
그죠? 예.
제품 가격만.
음, 요거 제품, 가-, 아, 참.
네.
설치는 따로다. 그죠?
그죠. 이게 저기 루프탑 텐트를 지금 이전을 하시는데도 텐트만 바로 옮길 수 없기 때문에 가로바가 또 사십만 원 들어가시거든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전비 플러스 가로바라서 가격이 이제 추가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여러분, 정확, 그렇죠.
마찬가지예요.
정확한 가격은 상담을 일단 하셔야 되는 거예요. 상황이 다 틀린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 사모님 여성 입장에서 정말 가능한지 공간적으로 한번 영상으로 시각적으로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모님 한번 부탁드려볼게요. 잡고 있을게요.
잡고 있어야 돼요.
왜냐면 여러분 이게 바닥에 놔도 되지만 아내가 안 보일까봐 잠깐 띄워놨어요. 예. 예, 들어가십시오.
들어가서요.
어, 편안하게 들어가십시오. 편안하게. 어, 지금 여기서는 아내 상황이 안 보이고 있습니다. 예. 예, 다, 닫았고요. 와, 이거 하나 이제 선물 패키지가 준비가 됐네요.
이제 부부싸움하면 여기다 가다 놔야겠어.
아우, 밖에서 잠그면 절대 열 수가 없잖아요.
<laughs> 아, 절대 못 열어요.
그죠? 아, 자, 이렇게 하면 이제 <laughs> 사모님께서 지금 슬슬 공포심이 아마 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 네. <laughs>
괜찮으세요?
예? 안 들렸어요, 사모님? 이 방음도 되나 봐요.
안 눌리네요.
아, 안 들리네요, 잘. 열어드릴까요? 어, 열어드리겠습니다. 자, 열겠습니다. 어, 자, 개방이 됐고요. 어떠세요?
어, 생각보다 넓어요.
생각보다 넓죠?
안에서 움직일 수 있어요.
지금 계속 이렇게 하고 계셨어요? 엎드려서 계셨어요?
아니요, 계속 움직이긴 했어요.
예. 아, 그래요?
네.
아, 아, 이제 나와주셔도 되고요.
<laughs> 네.
아마 공포심이 좀 느껴지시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어떻게, 어떻게 나오려고?
제가 호기심에 시작한 영상인데, 어, 안전을 나름 많이 생각했다는 것만 거듭 <laughs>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재밌어요?
재밌네요. 네.
어, 그 일 인 공간으로 사용해도 되겠는데요? 비상시에. 캡슐 같아요. 그죠?
다리만 좀 뻗을 수 있어요.
다리, 그죠? 예, 아까 저는, 저는 다리 분명히 뻗었거든요.
다리를 못 뻗어서 오늘.
예, 우리 그러면 대표님 차례입니다.
저도.
예, 한번 들어가 보시죠.
<laughs>
예.
아, 네, 넓어요.
아, 넓어요.
어, 그죠? 자, 참고로 가장 작은 사이즈의 루프 박스입니다. 어, 들어가셨고, 예. 어, 지금 스스로 닫으신 거죠?
알아서 다, 네, 알아서 닫으셨어요.
손잡이가 있었나?
<laughs>
아. 자, 예.
이렇게 하면 안에서 못 열죠.
예, 그죠, 그죠. 예. 어떻게 열어드릴까요? 아우, 한숨 주무신다고. 지금 순간 목소리가 들렸는데, 이게 방음되나 봐요, 진짜. 이게 카본은 아니잖아요, 사모님.
예, 예, 카본은 아닌데, 예, 두꺼워서.
그죠? 폴리우레탄 막 이런 재질 같은데, 그죠? 자, 열어드릴까요? 어, 열어주십시오, 사모님. 예.
으짜.
아, 아니, 이게 공포심보다도, 그죠?
아, 숨쉬기가
예, 숨쉬기가 좀 힘든 건 맞아요. 저희가 뭐 함부로 따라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사람 많을 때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더 작은 것도 있는데 삼백삼십부터 뭐 육백삼십까지.
아, 삼백삼십부터 아까 제가 그럼 육백삼십인가요, 그게?
그거는 이제 오백 리터짜리.
아, 오백 미터. 어, 더 큰 게 있네요, 그럼.
예. 예, 뭐 이렇게 종류가 크기별로 있으니까.
아, 사실 아까 그러면 안 되겠지만 그 생각이 들었어요. 여기 딱 들어가실 때 이거 포장해서 택배로도 가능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되더라고요.
어, 예전에 진짜 인천공항에서 밀입국한 중국인 두 명 있었어요.
예, 예. 이, 이, 이런 걸요?
예, 여기 빵꾸 뚫어가지고, 예, <laughs> 걸렸어요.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군요.
<laughs> 예.
어, 어쨌든 흥미로운 오늘 실험을 한번 해봤고요. 협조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우리 시청자분들이 궁금하신 건 안 될 것 같아갖고 제가 <laughs> 일부 분들의 어떤 요청을 한번 받아본 거고요. 요 열쇠였군요.
여기가 보조키예요. 이렇게.
메인키 따로 있고 이렇게 보조키도 따로 있고, 어, 요건 제품값만 그냥 육십오만 원, 그죠?
이렇게 따로 있고 보조키는 따로 있고. 예, 예.
그리고 장착에 대한 거는 상담 꼭 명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호기심에서 시작된 오늘 영상이었고요. 텐트 및 루프박스 두 가지 종류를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어, 저희 아주 큰 건 아니었어요, 그죠?
그래서 가장 긴 사이즈, 가장 작은 사이즈.
예, 가장 긴 사이즈, 가장 작은 사이즈, 그죠?
예, 두 가지 모두 들어가 봤죠, 뭐.
예, 예, 이렇게 응용도 가능했고요.
<laughs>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우리 시청자분들 계셔갖고, 예, 예. <laughs> 좋네요.
Then we go out and let it go. Then we go out and let it go. We're trying hard Let loose all the things that bother us, and we go out and